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내 아버지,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내 아버지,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한 번 더, 내 아버지, 내 아버지 품 안에서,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약속 안에서, 약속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높고 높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거룩한 자녀로 삼아주시고 늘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아름답고 멋지게 예배드리는 사랑스러운 우리 다니엘 친구들이 주님께 기쁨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코로나가 하루속히 종식되어 마음껏 주의 전에서 함께 예배드릴 날을 소망합니다. 매 순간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 안에서 살아가도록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이 시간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예배 드리도록 성령님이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하시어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명철도 허락해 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귀한 임진욱 전도사님께 영육간의 강건함과 영적 통찰력도 허락해 주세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언제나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가 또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되 그것을 쳐서 만들었으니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이 그것과 한 덩이로 되었고. 아멘. 우리 사랑하는 다니엘나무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함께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어서 참으로 기쁘고 참 감사한 일입니다. 저희 코로나가 좀 나아지지 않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 또 우리 교회에 있는 전도사님들까지 함께 기도해서 우리가 빨리 마음 편히 교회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도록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혹시 그 가로등 하나 없는 시골 마을에 한밤중에 걸어본 적 있어요? 한밤중에 가로등도 없는 시골 마을에서 앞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걸은 적 있어요? 혹시 그런 경험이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무서웠을 거예요. 엄청 그냥 아무것도 안 보여요. 가로등도 없고 불빛도 없고 그런 곳이라면. 자, 전도사님은 군대를 이제 아프리카 남수단이라는 나라에 파병을 갔다 왔어요. 그 나라는 아무것도 없는 나라에 뭐 전기도 없고요. 제대로 된 건물도 없는 나라입니다. 자, 그 전도사님이 새벽에 교회를 가려고 이제 나가는데 깜깜했어요. 가로등 하나 켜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전도사님 갖고 있던 후레쉬 하나, 뭐 군대니까 핸드폰 없고 후레쉬 하나 들고 가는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날에 걸었던 기억이 있어요. 발에 막 뭐가 부딪히기도 하고요. 막 뭐가 벌레가 막 발에 갖다 붙는지 뭐 뱀이 나와서 날 물을지 무서웠어요.
이처럼 우리는 빛이 없으면 제대로 무엇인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빛이 있어야 제대로 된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출애굽기 시대 때 성소에 대해서 배웠어요. 모세 시대 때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을 우리가 성소라고 불렀습니다. 자, 이 성소는 창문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자, 여러분들에게 그 사진으로 좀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자, 이 성소라는 곳은 쉽게 얘기하면 텐트예요. 가죽으로 만든 텐트 같은 거예요. 즉 언제든지 설치하고 치울 수 있는 텐트. 그래서 막 창문을 만들어서 붙이고 이런 거는 좀 어려웠지요. 자, 그러면 이곳은 창문이 없었기 때문에 안에는 불빛이 없으면 어두웠을까요? 안 어두웠을까요? 어두웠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던 곳이었어요. 자, 그렇다면 이 성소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빛이 필요했을 텐데, 자, 그 당시에 형광등이 있었을까요? 뭐 전도사님 들고 다니는 라이트, 손전등이 있었을까요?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사장들이 성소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이 사진과 같은 등잔대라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자, 그것이 성소 안에 딱 들어오면 이 왼쪽에 이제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등잔대는 사진처럼 생겨서 이 사진에 불이 쫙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안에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해서 제사장들이 제사를 준비하고 제사를 집례할 수 있도록 불을 밝혀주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다니엘나무 친구들, 빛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제대로 걸어갈 수도 없어요. 바닥에 뭐가 부딪힐지 모르고 언제 넘어질지 모르고 언제 뱀 같은 것이 물지도 모르고 엄청난 위험 속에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도 빛이 필요했어요. 등잔대가 바로 그 빛을 비춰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빛에 대해서 오늘 묵상을 하려고 하는데 이 성소 안에도 빛이 필요했습니다. 자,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자, 예수님께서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빛이다. 예수님이 빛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즉 성경의 말씀대로 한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으시면 세상은 어두컴컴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언제 나한테 무슨 위협이 올지도 모르고, 언제 어디서 뭐가 부딪힐지도 모르고, 언제 넘어질지 모르고, 언제 어떤 동물을 깨물거나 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위험 속에 살고 있는데 우리가 그렇게 죄악된 세상 속에서 언제 내가 죄에 빠져서 허우적될지도 모르고, 언제 내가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질지 모르고, 언제 내가 악한 방향으로 나아갈지 모르는 그런 위험한 세상 속에 살고 있는데 빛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어두워서 할 수가 없을 때 등잔대가 빛을 밝혀주었듯이 우리가 죄악이라는 어둠 속에 갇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없을 때에 예수님께서 빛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셨다라는 말씀이 바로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세상의 죄악과 유혹과 또한 악 속에서 살다가 우리 나도 모르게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또 내 힘으로 막 죄를 안 짓기 위해서 노력한다 하더라도 나도 모르게 죄를 지을 때가 많습니다. 자, 우리는 결국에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이런 불쌍하고 악한 아담의 후손들이에요. 처음 죄를 지었던 아담의 후손으로서 이 죄가 우리 가운데 심겨져 있는 그런 불쌍한 존재가 바로 우리입니다. 자, 그런데 누가 우리에게 찾아오셨다 하셨죠? 빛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기에 우리는 마치 등잔대로 성전 안을 밝혀주는 빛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셔서 우리가 무엇이 죄인지 깨달을 수 있고, 무엇이 선한 길인지 깨달을 수 있고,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지 깨달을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믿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는 빛 대신 예수님을 믿는 빛의 자녀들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구원받은 백성들이 우리예요. 우리는 빛의 자녀입니다. 자, 그러면 이 빛은 나만 볼 수 있게 이렇게 비추고 이렇게 하면 되나요? 아니죠. 내가 빛이 되어서 주변에 어두워서 죄악된 세상 속에서 어두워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빛으로 비춰주는 역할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온 세상의 빛이 되셨어요. 우리 다니엘나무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온 세상을 비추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주변을 비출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또한 밝은 빛의 자녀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여러분들 빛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정 속에서 여러분들 빛이 되어서 예수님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학교에서 여러분들이 빛이 되어서 친구들로 하여금 죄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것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친구들 사이에서 놀면서 여러분들이 세상의 유혹과 죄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역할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빛의 자녀 되시는 우리 사랑하는 다니엘나무 친구들, 여러분들을 위해서 빛으로 찾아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한 나는 빛의 자녀로서 세상을 밝게 비춰야 하는 그런 존재임을 기억하시면서 이번 한 주간도 귀한 빛의 자녀로 승리하는 우리 다니엘나무 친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다니엘나무 친구들 비록 코로나의 위협으로 인하여 교회에 모이지 못해서 따로 자신이 기도 다시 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다니엘나무 친구들 비록 교회에 모이지 못하지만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진심으로 예배합니다. 예배하는 이 순간 세상 가운데 빛으로 찾아오신 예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빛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밝혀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빛의 자녀로서 세상을 향하여 예수님의 빛을 비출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